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세상에서 하늘나라를 전해야 하기 때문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질을 전부로 알고 자신을, 자신의 그 욕망을 따라 사는 세상에서 하늘나라를 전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전하니까 그들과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지요. 따라서 제자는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고 진실하게 말하고 행동하지만 사리분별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상황을 잘 살피고 또 거기에 맞춰서 대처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죠. 하늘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요, 고난과 박해 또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상황에 처하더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 당시에 유대인들, 특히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오해를 받아서 계속 박해를 받았어요. 갈등이 있었어요. 또 예수님도 그들을 책망하기도 하셨죠. 선생이 앞에서 나아가는 사람이, 우리가 따르는 분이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더라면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그 일을 겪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그런 운명을 피하리라고 하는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되죠. 다만 그것을 뭐 즐기거나 또 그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하는 겁니다. 하늘나라의 복음을 믿는 것도, 그 복음을 전하는 것도, 또 복음대로 살아가는 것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과 다르기 때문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고 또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 또 그 일을 해야만 하늘나라가 이 땅 가운데 전해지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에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그 일로 인해서 가까운 사람들, 특히나 식구들과도 부딪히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때에 지혜롭게 행동하라고 이야기하시죠. 왜냐하면 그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 제자로서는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에 우리가 제자로서 제대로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 오히려 제자는 그냥 삶이 평탄한 것을 조금 조심스러워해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 아무 일도 없고 또 평안한 일만 계속되고 있을 때 혹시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제자로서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런 다툼들, 고통들, 또 그런 박해들을 즐길 필요는 없죠. 중요한 것은 내가 제자로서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하고 또 그 가운데에서 평화를 찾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겁니다. 제자는 어떠한 위협이나 또 어려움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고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이죠. 제자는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과 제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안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고 있구나라고 인정을 받는 그 삶을 살아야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따라가면서 살아가는 삶은요, 그 전에 살아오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이 됩니다. 가장 최고로 여겼던 것이 오히려 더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해요. 또 그동안 진실이라고 믿었던 것이 오히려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기도 하지요. 하늘나라의 복음을 믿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세상의 방법과 다르기 때문에 그 전에 살아오던 삶의 방식과 정반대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인생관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고 또 세계관이 달라지는 거지요. 그렇게 믿고 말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부딪힐 수가 있는 거죠. 가족하고도 부딪힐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 그리고 하늘나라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것, 이런 것, 이러한 삶을 살게 되면 처음에는 좀 부딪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고 따라야 하고요. 또 그것을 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진실하다라고 하는 것, 거짓되고 위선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어야 하지요. 또한 그러한 갈등이 두려워서 예수님에게서 등을 돌리거나 하늘나라의 눈을 감는 것은 가다라 사람들이 이 돼지떼가 죽는 것을 보고 예수님에게 떨어달라고 했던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넘어서야 하는 것이고 그것을 넘어섰을 때에 우리에게 더 큰 열매들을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이죠. 진정한 사랑과 평화는 모두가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이 땅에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요, 하늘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뒤에는 언제나 주님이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그 뒤에서 지켜보고 또 돌봐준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그래요. 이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고 돌보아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인 거지요. 어쩌면 이 땅에서 제자로 살아가고 또 제자, 제자가 되고 제자로 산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조금 불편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세상적인 불평과 손해 또는 박해를 각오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이지요. 제자로 사는 것이 하늘나라의 마음을 열고 또한 하늘나라를 믿고 하늘나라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며 또한 복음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해야 하는 일이니까 조금 어렵고 불편하기도 합니다. 갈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제자로서 살아가는 이유는 그것이 진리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이고 그것이 우리들에게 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나라를 보장해 주셨더라면 이 세상에서의 어떠한 어려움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그것을 믿고 또 그 땅을 이루, 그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지키심, 돌보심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라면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겸손히 그러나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며 나아가야 합니다. 또 그 믿음을 지키고 전해야 하지요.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은 얻지 못한 든든한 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를 믿고 맡기신 귀한 일들을 감당해서 또 하늘나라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서 이 땅에서 승리하며 주님의 뜻을 펼쳐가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